안녕하세요, 갑드래곤입니다. 이번엔 지난 스킬 설명 영상에 이어서 퍽에 관련된 설명 영상입니다. 퍽이 도대체 뭐냐 하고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킬이랑 크게 다른 개념은 아니지만 어, 무기 전문화라는 설명이 제일 무난한 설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플레이어가 사용하는 각 무기들을 강화시켜주는 뭐 그런 스킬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세요. 근데 이제 퍽 설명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킬이랑 마찬가지로 퍽도 왜 이 퍽이 여기 들어가 있지 하는 것들도 은근히 있고, 해당 무기에만 적용되는 퍽뿐만이 아니라 모든 무기에 적용되는 것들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내가 라이플을 주로 사용한다 라고 해서 라이플 퍽만 쭉 가시는 것보다는 권총, 뭐 샷건, 활 쪽 퍽 내용들을 두루두루 읽어보셔서 내가 원하는 효과들을 좀 찾고, 그거를 찾은 다음에 이제 다른 쪽에 있는 퍽들도 좀 다양하게 찍어주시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습니다. 스킬 설명 때랑 마찬가지로 퍽에 대한 영문 해석, 그리고 이에 대한 제 주관적인 의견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다수의 의견과 다를 수 있으니까요. 참고만 해주시고요. 어떤 퍽을 찍을 것인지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세요. 선호하는 플레이 방식에 따라서 누군가에겐 필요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의미 없는 그런 퍽일 수도 있으니까요. 어, 내용에 대해서 틀린 내용이 있거나 추가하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라이플 퍽입니다. 퍽 설명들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게임 개발자들이 생각한 라이플이라는 무기의 컨셉이 저격인 것 같아요. 정확하게 조준하는 것과 관련된 내용들이 좀 많이 있고요. 근데 이 부분의 퍽이 라이플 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무기에 적용되는 내용들이 꽤 있다 보니까 다른 무기를 사용하시더라도 내가 좀 정확하게 쏘고 싶다라고 하면 라이플 퍽에서 해답을 찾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첫 번째 라이플 퍽인 Muscle Memory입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 주셨던 조준한 채로 연사 어떻게 해요? 에 대한 해답이고요. 이 퍽을 찍으시면 이제 조준한 채로 연사가 가능해져요. 일단 저는 첫 번째 레벨까지는 필수적으로 좀 찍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선호도 차이일 수 있는데 조준 상태로 빠르게 연사하는 걸 원하신다면 두 번째도 찍는 게 더 낫겠죠. 어, 참고로 탄창에 한 발밖에 장전할 수 없는 이제 칠 밀리미터 매그넘 라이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퍽이 효과가 없습니다. 어, 한 발밖에 장전이 안 돼 있는 상태니까 뭐 연사가 될 리가 없잖아요. 당연한 거죠.
Breath control입니다. 조준할 때 Shift 버튼을 눌러서 숨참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능력을 좀 강화시켜주는 퍽이에요. 좀 더 sniper 같은 좀 정밀한 사격을 원한다면 역시 이 부분도 좀 강화를 시켜주시는 게 좋겠죠. 참고로 라이플에만 해당된다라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거 조준할 수 있는 모든 무기에 다 적용시킬 수 있는 퍽이고요. 근데 제가 이 퍽을 그 해석하면서 문득 생각을 하게 된 건데, 제가 초보자 공략 영상에서 조준할 때 팁으로 Shift 누르셔서 숨 참기 하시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혹시 그 숨 참기 능력이 이 퍽을 찍어야 가능한 거였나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저는 기본으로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 하도 예전에 이 퍽을 찍어놔가지고 제가 모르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혹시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 나는 Shift 눌러도 숨 참기가 안 되던데 하시는 분들 계시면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역시 모든 무기에 효과가 적용되는 퍽이고요. 어떤 무기를 사용하시든 간에 조준 시 떨림을 감소시켜주니까 사냥 성공률을 높이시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거는 active skill이고요. 이 zeroing perk을 찍으면 설정한 거리값에 맞게 영 점이 다시 잡혀요. 무기마다 성점할 수 있는 그 영 점 값들이 조금씩 다르고요. 거리를 계산해가지고 말 그대로 내가 굉장히 뭐 장거리에서 정교한 저격을 하고 싶다, 그런 어떤 저격의 참재미를 추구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그런 스킬인데, 만약에 그런 쪽에 크게 내가 관심이 없다, 그냥 뭐 쏴도 맞던데 왜 뭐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이러시는 분들은 <laughs> 굳이 이거 없어도 게임 플레이에 문제는 없어요. 이거 취향 차이니까요. 어, 영 점을 어떻게 잡아놓느냐에 따라서 조준점이 좀 달라지거든요. 이 조준점이 달라지는 걸 좀 명확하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배경 영상으로 그 compound bow형 전자조준경으로 오십 미터 과녁에다가 조준해가지고 영 점을 다르게 잡은 영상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 이십오 미터일 때랑 오십 미터일 때랑 그 녹색 점 위치가 바뀌고 있는 게 지금 보이실 겁니다. 이거는 라이플에만 해당되는 퍽이고요. 조준할 때 줌을 더 확대해줍니다. 이거 찍으면 왠지 그 게임 중에 스나이퍼 엘리트라는 게임 있잖아요. 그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스나이퍼 엘리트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조준한 상태에서 숨 참으면 줌이 더 땡겨지지 않나요? 네, 역시 active skill이고요. 조준 시에 바람 방향이랑 풍속을 알 수 있게 되는 건데, 이게 라이플 쪽에 있는 퍽이긴 한데 라이플이라는 무기 자체가 바람에 그렇게 큰 영향을 안 받는 무기라서 라이플에는 오히려 그렇게 큰 도움이 된다고 보긴 좀 어렵고요. 오히려 좀 바람 영향을 많이 받는 활 있죠. bow hunting을 좀 즐긴다라고 하시면 오히려 그때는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제 권총 퍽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총 퍽 쪽 내용은 쭉 보시면 아실 텐데 좀 컨셉이 빠른 사격과 어떤 순간적인 대응 뭐 이런 걸 좀 내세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조무기로 가져가라는 거죠. Sprint and load perk인데요. 동물을 사격하고 나서 어쨌든 총을 다시 장전해야 되잖아요. 그걸 달리면서 할 수 있게 해줘요. 사격한 후에 도망간 동물을 쫓거나 이제 뭐 시체를 찾으러 움직이면서 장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확실히 되게 편해요, 찍어놓으면. 근데 있으면 좋고, 근데 또 필수는 또 아닌 것 같고 뭐 좀 그런 퍽인데 <laughs> 어차피 제일 처음에 있는 퍽이라서 권총 쪽을 찍으실 거면 길목 스킬이라 그냥 마음 편하게 찍으실 거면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 기어가다가 앉거나 뭐 그렇게 자세를 바꿀 때 좀 더 빠르게 사격 자세를 탁 변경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퍽이에요. 권총에만 해당하는 퍽이라서 다른 무기를 자주 쓰거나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유용하진 않을 거고요. 권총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유용할 만한 퍽입니다. 이거는 사격한 후에 동물의 공격으로부터 받는 피해를 줄여준다는 건데 이게 얼마나 줄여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찍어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동물한테 역공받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이 게임이 그 사자 아니고서는 데미지가 그렇게 위협적인 것도 아니고 해서 퍽 포인트를 투자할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을 해요. 네, 이것도 액티브 스킬이고요. 만약에 이제 거리에 따라서 조준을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숙련이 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활용도가 있으실 만한 그런 퍽이에요. 근데 만약에 중장거리에서 이걸 사용하겠다라고 하시면 사실 이거보다는 이제 앞서 설명해드렸던 그 라이플 쪽에 있는 zeroing이 더 나을 수도 있고요. 이 퍽은 그 장거리 쪽보다는 단거리를 쓸 때 좀 유용해요. 그래서 활을 쓰거나 권총을 쓰거나 할 때 좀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권총 퍽 쪽에 있는 이유가 있는 그런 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무기 공통으로 적용되는 퍽이기는 한데요. 이 게임이 굉장히 급박하게 막 돌아가는 전쟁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재장전 시간을 감소시켜주는 게 사냥 효율을 크게 높여주지는 않아요. 어, 근데 이제 거꾸로 생각하면 애초에 탄창에 총알 하나밖에 장전을 못하는 뭐 칠 밀리미터 라이플을 만약에 주무기로 사용을 하신다면 걔는 효과가 있겠죠. 그러니까 칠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한 발 쏘면 무조건 일단 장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장전하면 운 좋으면 한 발을 더 쏠 수도 있잖아요. 물론 개인 취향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 그런 퍽이에요.
이 퍽은 라이플과 권총에 영향을 주는 퍽이고요. 조준 없이 그냥 쏠 때 정확도랑 속도를 증가시킵니다. 비조준 사격을 하는 상황이라는 소리는 진짜 급한 상황일 때라는 건데, 제가 사냥할 때 그렇게 그 비조준 사격을 빨리 해야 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는 게 아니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욕심나는 퍽은 아니에요. 어, 만약에 이 퍽 찍고 권총 쏘면 좀 서부의 총잡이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날까요? 총 뽑아서 바로 빵빵빵 쏘는. <laughs> 이번엔 샷건 퍽입니다. 권총이랑 마찬가지로 이 샷건도 어떤 빠른 사격과 순간 대응 뭐 이런 걸 컨셉으로 하는 느낌인데, 권총은 뭔가 뭐 재장전 속도라든지 뭐 이런 사격 속도 이런 속도에 좀 더 치중돼 있었다면, 샷건은 이제 빠르게도 쏠 수 있게 해주지만 약간 좀 대응에 좀 더 치중돼 있는 느낌, 순간적인 대응을 좀 잘 할 수 있도록 해주는 뭐 안정감이 있는 뭐 이런 느낌이 살짝 있는데 뭐 사실 별 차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뭐 그래요. 일단 한번 보시죠. 샷건 쪽 첫 번째 퍽인 Both Eyes Open입니다. 조준할 때 보면 조준경 바깥쪽이 좀 흐릿하게 보이는데 그걸 좀 더 선명하게 만들어준다는 거고요. 어, 이게 깔끔하게 보여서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설명만 봐가지고서는 이게 사냥 효율성을 늘려줄 것 같진 않아서 뭐 필요한 퍽인 것 같다라는 느낌은 안 드는 그런 퍽이에요. 네, 이거는 모든 무기에 해당하는 퍽이고요. 빠르게 조준하고 빠르게 해제할 수 있게 됩니다. 뭐 사냥을 좀 더 민첩하게 할 수 있게 될 테니까 욕심 낼 만한 퍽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 퍽도 지금 설명만 봐가지고서는 조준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퍽이라고 돼 있는데, 방금 설명드렸던 Fast Shouldering이랑 이게 뭐가 다른 거냐면, 아까 전에 그 Fast Shouldering은 말 그대로 조준하고 다시 그걸 빼고 하는 그 속도를 높이는 거고요. 이 Body Control은 무기를 변경하고 나서 조준하는 속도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조 무기로의 swap 속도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샷건을 쓸 때 보조 무기로 가지고 있다가 급한 상황 생길 때 바로 바꿔가지고 빵 하고 쏠 수 있도록 이거를 찍어라, 이런 의미로 이 퍽이 샷건 쪽에 지금 있는 걸로 생각이 돼요. 이거는 파편들이 확산되는 연기 자국을 추가해주는 거고요. 찍으면 뭔가 멋있고 속 시원할 것 같긴 한데 아직 찍어보질 못해가지고 <laughs> 제가 확인은 못해봤어요. 이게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 샷건 맨 첫 번째 퍽 있잖아요. 이게 되게 별로 이렇게 효용성이 없어 보여가지고 그걸 안 찍어서 그런가 샷건 쪽 퍽을 안 찍게 되더라고요, 제가.
반동을 좀 줄여주고요. 연사 속도를 더 빠르게 해주는 퍽입니다. 모든 무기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사, 샷건 쪽 퍽을 찍게 되신다면 이 녀석까지는 찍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반동이랑 연사 속도 자체가 이게 말 그대로 이 퍽이 연사에 초점이 맞춰진 퍽이라서 애초에 한 발만 쏠 수 있는 칠 밀리미터 매그넘이나 활 같은 거에는 그닥 도움은 안 돼요. 개인적으로 저는 한번 찍어보고 싶은 퍽이기는 하네요. Boomstick 퍽인데요. Double barrel shotgun은 두 발 장전해놓고서 벙벙 두 번 연속으로 쏠 수가 있는데 그걸 동시에 쏠 수 있게 해준대요. 데미지가 두 배겠죠? 거의 그냥 목표물을 찢어버릴 수 있는 그런 퍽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게임 내에서는 이제 케이버샴 십이 게이지가 double barrel shotgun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활과 관련된 궁술 퍽입니다. 다른 무기 퍽이랑 다르게 유일하게 그나마 해당 무기에 대한, 그러니까 활에 대한 전문화 느낌이 좀 나는 그런 퍽이고요. 어, 반대로 생각하면 그렇기 때문에 활을 주로 쓰실 게 아니면 딱히 찍을 이유가 없는 퍽이기도 해요. 활은 다른 무기랑 다르게 당기고 있을 수 있는, 그러니까 조준하고 있을 수 있는 최대 시간이 있어요. 근데 그 시간을 늘려주는 스킬이에요. 어, 궁술 퍽을 찍으려면 길목 스킬이라 찍기는 해야 되는데 사실 이게 그 정도로 오래 당기고 있을 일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다 찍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어쩌다 보니까 찍었는데 <laughs> 이렇게까지 많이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모든 무기에 해당되는 퍽이고요. 움직이면서 조준할 때 흔들림을 줄여주는데 어, 내용만 봤을 때는 이 퍽을 찍을 바에는 그냥 웬만하면 조준할 땐 멈춰서 쏘는 게 나은 상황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laughs> 근데 그 퍽이 그려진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길목 스킬이라서 궁술 퍽을 찍으실 거면 이게 찍을 수밖에 없는 스킬이에요. 뭐, 아, 찍어두면 좋죠 뭐. 비조준 상태에서 그 활의 정확도를 증가시켜주는 퍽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상황에 따라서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도 있고 정말 쓸데없을 수도 있는 퍽이거든요. 이 퍽 이제 뒤쪽에 있는 Like a Pro를 찍어준 다음에 엎드려 쏴 자세로 활을 쏘실 때라든지 진짜 너무 급하게 쏴야 된다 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신다라고 하면 이제 찍어주면 도움이 좀 될 거고요. 근데 애초에 난 조준 안 한 상태에서는 활을 쏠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데 하시는 분들한테는 효용성이 전혀 없을 그런 퍽입니다. 저는 찍었는데 이게 왜 찍었냐면 솔직히 말하면 잘못 찍은 거예요. <laughs> 어, Recycle 이 perk은 활을 쏘고 나서 목표물에 화살이 이제 맞았든 빗나갔든 해당 화살이 손상이 되지 않았다면 회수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perk이거든요. 화살값을 아끼는 데도 도움이 될 거고요. 또 제가 개인적으로 그 실제로 양궁을 취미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활을 쏠 때도 이렇게 화살 회수를 필수적으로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왠지 좀 현실감을 주는 그런 perk이라서 저는 이걸 찍었어요. 근데 이제 화살 회수에 특별히 뭐 로망이 없으시다라고 하면 본인 선택에 따라 뭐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Like a Pro 이 perk은 이 perk을 찍기 전에는 기어가는 자세, 그러니까 엎드린 자세에서는 활을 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활을 쏘려면 일단 앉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perk을 찍고 나면 이제 엎드려서도 활을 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이제 조준기를 사용할 수 없다 보니까 그냥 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Like a Pro 앞부분에 있는 이 자, 그 자신감 증가, Increased Confidence 이 perk이랑 좀 연계되어 있는 perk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그래서 일단 Like a Pro까지 찍으셨다라고 하면 이제 엎드려 가지고 쐈을 때 화살이 어디로 날아가는지에 대해서 조금 연습을 해 놓으실 필요가 있고요. 퍽 설명에 적혀 있듯이 이제 정말 말 그대로 소리 없는 암살자가 될 수 있는 그런 perk입니다. 이거는 활을 당기는 힘을 증가시켜서 활 데미지를 강화시키는 거예요. bow hunting을 좋아하시는 분이면 아마 꼭 찍고 싶은 최후의 perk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근데 이제 파, 그 활의 발사 강도를 세게 하는 거기 때문에 화살이 더 그러니까 그만큼 세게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포물선도 더 길어지고 높아져서 내가 조준한 위치보다 화살이 좀 더 높게 날아가게 되는 부분이 생기니까 그것만 좀 유의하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perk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것으로 perk에 대한 설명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이 영상 준비하면서 제가 좀 모르고 있었던 것들을 많이 알게 된 부분들도 있었고요. 이게 맞는 건가 싶어가지고 직접 게임 켜가지고 해보기도 하고 뭐 그러느라 좀 재밌었던 시간이었어요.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으로는 진짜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신 부분인데요. 디엘씨 뭐 사야 돼요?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디엘씨 총정리 영상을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게임이 디엘씨가 좀 많다 보니까 영상 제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느긋하게 제작을 할 거니까요. 뭐 참고해 주시고요. <laughs> 지금까지 갑드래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